막 먹으면서 돌아다니는.
그렇지. 이 새끼 또 변태처럼 새끼.
부담스럽지 않은데도 이뻐요. 그러니까 이게
<laughs> 나가.
Fit the size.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내가 요즘에 뉴발란스 신발을 정말 많이 신잖아. 이제 딱 이제 알아보고 뉴발란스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어디를 통해서? 29cm를 통해서요. 오늘은 딱 두 가지 모델을 추천할 건데, 뉴발란스의 대표 모델이자 대중적으로 가장 많이 소비가 되고 있는 신발 574 그리고 996, 이 두 가지 모델이 뉴발란스를 대표하는 모델이라 컬러도 정말 다양하게 있는데, 오히려 이렇게 컬러가 다양하다 보니까 선택장애가 막 일어나 버린단 말이야. 내가 생각하는 예쁜 컬러 996에 4가지, 574에 2가지를 가지고 와서 코디를 해보는 거야. 내 직원들을 데려가지고 다양한 코디로 이제 이 신발들을 리뷰를 할 예정이야. 내가 가장 기본이 되는 574랑 996을 보여줄게. 영상에서도 정말 많이 언급을 하긴 했는데, 이게 바로 574, 이게 바로 996입니다. 574는 쉐입이 조금 더 둥글둥글하고 996은 날렵하다고 보시면 돼요. 사실 뉴발란스를 처음 신는다, 가장 안전빵으로 가고 싶다면 이런 기본 라인을 추천해 주지만, 형이 항상 뭐라 그랬어, 이런 기본 신발일 경우에는 colorway를 조금 독특하게 가져가줘도 괜찮다라고 영상을 통해서 항상 이야기를 하잖아. 그래서 오늘은 좀 컬러 독특한 거 가지고 올 거야. 첫 번째로 가장 최근에 발매된 브라운야드 콜라보 제품, 이 574랑 996이 뉴발란스 브라운야드 콜라보를 통해서 발매를 된 거야. 뉴발란스에서 이 제품들을 만들어 놓고 이 제품을 소비자들한테 가장 설득력 있게 전달할 수 있는 브랜드를 선정했는데, 그게 바로 브라운야드야. 촬영, 기획, 마케팅을 브라운야드가 맡아서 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먼저 574 한번 확인해 볼게. 기본 라인이랑 같이 비교하면서 봐볼게. 확실히 colorway부터 다르지. 이 브라운야드 콜라보를 통해 나온 이 574는 확실히 취향이 있는 남자들을 겨냥해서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 colorway를 가진 574입니다. 500번대의 특징을 먼저 이야기를 해주자면은, 어떠한 환경에서도 무난하게 즐길 수 있는 신발들을 500번대에 출시하고 있습니다. 둥근 쉐입으로 캐주얼한 무드가 강하게 담겨져 있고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뉴발란스의 대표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어. 근데 아쉽게도 이거는 내 사이즈가 없어. 가장 큰 사이즈가 290이야. 코디 지대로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준비된 조교를 앞으로 한번 모시겠습니다. 예. 남자 4호인가?
아, 저 3호입니다. 3호.
지금 남자 3호가 입고 있는 게 뉴발란스 574 브라운야드 콜라보 제품이거든?
우선은 이 컬러감 자체가 사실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부담스럽지 않은데도 이뻐요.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거거든요.
<laughs>
부담스럽지 않은데 이쁘다? 그리고 손이 자주 가요.
부담스럽지 않게 만들었는데 예쁘다? 이거 쉽지 않은 거거든? 컬러감만으로 그거를 표현해낸 신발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원래 우리한테 익숙한 쉐입이다 보니까 colorway가 굉장히 중요한데 자칫 잘못하면 너무 빡세져 버릴 수 있단 말이야. 그런 접점을 잘 잡아서 만들어진 완성도가 높은 574 제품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예. 이렇게 캐주얼하게 풀어내니까 되게 예쁘네.
아, 또 그거에 저희만의 또 특별한 비법이 있습니다, 형님.
뭔데?
이게 뭐냐면 사실 뉴발란스 574 같은 경우는 뭐 1업이냐 반업이냐 1.5업이냐 이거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세요. 하지만 저 574 많이 신었습니다, 형님. 이런 약간 세미 와이드나 핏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1.5업을 하면은 꽉끈하면서도 연출 느낌이 있고 그렇게 불편하지도 않아요. 그렇게 뭐 왕발 크리도 안 나고 보시면은 그렇게 막 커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조거 팬츠랑 매치하면 살짝 좀 야매되겠다.
그런 건 안 돼요. 조거 팬츠보다 약간 좀 이런 실루엣이 약간 좀 이런 느낌으로 1.5업을 하면은 충분히 멋있게 연출할 수 있다. 그리고 오늘 코디를 얘기를 살짝 드리자면은 사실 우리나라 어떤 민족입니까?
배달의 민족.
블랙 민족, 블랙 민족. 검정색 티를 엄청 좋아하세요. 근데 제가 오늘 입은 룩은 검정색 티셔츠 친구들 중에서 그죠?
그치. 군계일학이다.
딱 왔을 때 뭔가 화사한 느낌. 오!
다르지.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스트라이프 티도 뭔가 보편적으로 많이 입는 컬러가 아니라 조금 더 청량감이 도는 스트라이프 티를 매치했어. 요런 거에서 이제 센스 느껴진 거거든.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제품에서 약간의 컬러로 재미를 주는 건데 신발이 딱 그렇다. 이렇게 연결돼버리는 거야. 요 정도 코디 깔끔하게 봤습니다. 나가. 그 다음에 브라운야드에서 기획 촬영 마케팅을 맡아서 제품 출시한 게 바로 996입니다. 574보다 조금 더 얄쌍해. 이 힐 부분도 996이 조금 더 얇거든? 근데 컬러감은 동일하게 나왔다. colorway는 비슷하게 나왔지만 996이 조금 더 얄쌍하고 활용도가 조금 더 좋게 나왔어. 이게 확실히 감각적인 느낌은 있기는 한데 요거 신었을 때 코디 활용도는 조금 더 좋은 느낌이다. 쉐입이 얄쌍해서 그런지 확실히 더 가벼워. 이 996이. 신발의 안정성, 내구성, 착용감을 높여주는 뉴발란스의 최신 기술이 들어간 라인이 바로 900번대거든. 근데 900번대에서 996은 900번대 모델 중에서도 가장 편하게 대중적으로 신을 수 있는 900번대의 574 같은 존재다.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기존의 996이랑 비교해보면 컬러적으로 확실히 감각적인 무드를 띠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코디할 때 재미를 더해주고 싶다면 뉴발란스 브라운야드 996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요것도 한번 매치를 해볼게요. 996 코디 아주 재밌어. 지금 996을 신은 코디인데 내가 그냥 단적으로 봤을 때랑 느껴지는 거는 574는 10대나 20대 중반 이하 사람들이 신으면 좋을 것 같고, 이런 996은 20대 후반이나 30대가 신어도 전혀 문제가 안 되는 신발인 것 같아요. 이 코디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우선 이 코디는 색감적으로 매치를 좀 비슷하게 연출을 해가지고 뭔가 꾸안꾸 느낌을 제대로 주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가방으로 포인트를 살짝 줄 수 있는 그런 연출을 한번 해봤어요.
코디 예쁘다. 요즘에 가장 트렌디하다라고 볼 수 있는 코디인 것 같아. 지금 이게 보면은 996 사이즈 팁 한번 이야기해봐. 원래 발 사이즈가 몇이고 이걸 몇을 매치를 했는지.
574 같은 경우 제가 1.5up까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996 같은 경우는 1.5up을 하시면은 살짝 불편해요. 딱 얄쌍하시 원한다면 1.5up을 가셔도 좋지만 저는 1up을 권장해드려요.
너 지금 1.5up 한 거야?
저는 1.5up 했어요.
많이 커?
많이 크진 않지만 걸을 때 살짝 불편한 게 있어요.
아, 574는 1.5up을 추천하고 그 다음에 996은 1up을 추천한다.
살짝.
뭐 그 얘기 아니야 지금?
맞습니다.
근데 요거 사이즈 팁 같은 거 너네 취향에 잘 맞게 해야 돼. 신발이 조금이라도 크면은 불편함을 느끼는 사람들한테는 이렇게 up을 하면 안 된다. 그냥 간지 최우선주의 꽉끈을 으떼게 해버리겠다. 그런 친구들한테 이제 추천하는 size up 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응? 그러면은 반바지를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조금 있기 때문에 긴 바지를 입었을 때 996은 내 바지 밑단을 어떻게 떨어뜨리는지 그것도 한번 같이 체크해볼게.
내가 이 코디를 보면서 느낀 게 스타일이 나랑 비슷해. <laughs> 맞지? 일을 계속 같이 오래 하다 보니까 스타일이 좀 맞춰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나랑 또 다른 체형으로 이렇게 소화해보니까 또 색다른 느낌인데? 근데 요 정도로 신었을 때 만약에 여기다가 기본 996을 신었다면은 요 정도까지 막 재미있는 느낌은 안 들었을 것 같거든? 지금 오른쪽이 뉴발란스 브라운야드 콜라보 996이고 왼쪽이 대중적으로 신는 그레이 996입니다. 오른쪽이랑 매치됐을 때 조금 더 감각적인 게 있다. 요거를 너희들이 피부로 느껴야지 이제 형이 이제 설득이 되는 거야. 물론 요게 재고가 없다면 그냥 996을 가는 게 맞지만 지금 가격이 똑같기 때문에 요걸로 무조건 가는 걸 난 그냥 개 추천합니다. 예.
개추천!
그리고 이거 신발이 부자재가 좀 달라. 보면은 이 쭈구리 가죽이 들어가서 여기는 이제 스웨이드로 들어갔는데 쭈구리 가죽, 이렇게 소재의 믹스 매치도 신경을 더 썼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 신발입니다. 10만원 이하에 살 수 있는 신발 중에서는 퀄리티가 진짜 괜찮은 신발인 것 같아. 이거는 colorway가 진짜 이게 흔하지 않으면서 가격도 사실 저렴해 보이지도 않고 깐지가 난다. 그렇게 이제 총평을 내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가.
아, 좀 아쉬운데.
<laughs> 확실히 브라운야드 콜라보 제품들이 예쁘거든? 근데 이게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 지금은 동일 가격대에 살 수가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은 resell가가 아무래도 올라갈 것 같기는 하거든? 그러면은 그 친구들을 위해서 기본 라인도 추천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기본 라인을 구매할 사람들한테는 나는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내가 신발을 신어보면서 나이대에 맞게 제품을 추천을 해준다면은 10대나 20대 초중반 친구들한테는 574, 20대 중후반 30대한테는 996을 추천해주고 싶어. 자기 취향에 맞게 나이대 상관없이 이렇게 골라도 되기는 하고. 그러면은 996 중에서는 뭐 이런 기본 컬러밖에 없냐? 아니, 996 중에서도 콜라보가 아닌 제품인데 colorway가 정말 감각적으로 나온 제품들이 있거든? 그 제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바로 이 제품입니다. 10만원에 구매할 수 있는 신발 중에서는 정말 감각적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코디 바로 보러 갈게요. 996. 야, 왜 이렇게 GTA처럼 도냐? <laughs> GTA처럼 돌아. 내가 말한 996 제품 지금 신고 있는 거거든? 이 친구도 회색 컬러로 도시적인 무드가 나게 코디를 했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그렇죠. 이 신발을 받았을 때 약간 시티 보이 느낌이 나더라고요.
에어팟 말고 이런 줄 있는 레트로한 감성 가져가 주면서
감성이죠. 시티 보이 필수템 아니겠습니까? 이어폰 싹 해서 버스에서.
이거 코디를 잘하는 사람들이 신어야 될 것 같은 colorway다. Colorway 자체는 너무 예쁘거든? 근데 확실히 그냥 기본 그레이 컬러보다 활용도가 떨어지는 거는 맞아.
맞아요. 여기 색깔이 들어가가지고 이거랑 좀 맞출 생각 하다 보면 좀 어지럽더라고요.
근데 매치가 됐을 때의 느낌은 기본 신발보다 훨씬 예쁜 것 같은데 한번 기본 996 한번 신어볼래 너도? 이렇게 매치를 했을 때 기본 996이 왼쪽에 들어간 거고 우리가 컬러가 예쁘다고 생각한 996이 이쪽에 들어갔어. 근데 대중적으로 편하게 신발을 신고 싶다 하면은 기본 그레이 996으로 가면 되고, 나는 취향에 맞게 조금 더 유니크한 감성을 살리고 싶다? 그러면은 지금 이 컬러로 가야 되는 거야.
이거는 모두가 할 수 있는 룩. 이거는 약간 재미를 주고 싶다 할 때.
그치, 막 이제 옷을 입다 보면은 남들과는 다르게 입고 싶은 욕망이 막 이제 생겨버리잖아. 그럴 때 이제 이런 신발로 가는 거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야. colorway 느낌이 있잖아요. 이 신발에 대해서 <laughs> 얘기를 해봐, 너의 코디에 대해서.
이 코디로 말하자면 저는 시티 보이 무드를 좋아해요. 근데 매스컴이나 이 잡지 같은 데 보면은 시티 보이들은 항상 말라 있더라고요.
아.
저희가 아는 시티에는 뚱뚱한 사람도 돌아다니거든요.
그치, 그치.
햄버거 막 먹으면서 돌아다니거든요.
그치, 그치, 그치.
뚱뚱한 시티 보이다. 그래서 시티 보이 그 감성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는 아이템들을 몇 개 가져왔습니다.
그게 뭐지?
열면 나오죠. 시티 보이 감성. 그래서 보드도 나오고 그리고 모자.
야, 시티 보이 느낌 제대로 나왔습니다. 요런 식으로 매치할 때 기본 신발보다는 조금 컬러가 들어간 거를 매치해줬을 때 느낌이 살아나는 것 같아. 느낌 좋은데 지금? 996 요 컬러도 되게 예쁜 것 같고 또 다른 996 컬러도 하나 더 보여줄게. 다른 코디로. <laughs> 마지막으로 추천해주는 996 컬러는 이거야. 이게 996 중에서도 코디 활용도도 괜찮고 정말 예쁘게 잘 나왔더라고. 방금 전에 소개했던 게 요것보다 조금 더 코디 활용도도 좋으면서 느낌이 있는 컬러. 뉴발란스 시그니처 컬러 그레이다 해가지고 그레이만 가는 것보다 컬러 뒤져보면 예쁜 거 많이 있으니까 잘 골라서 신어야 돼. 요것도 이제 한번 코디 봐볼게. 지금 이 코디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주세요. 남자 4호예요.
저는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가는 걸 되게 좋아해요. tone on tone으로 가서 스냅 단추라든가 이런 지퍼라든가 이런 거를 다 블랙으로 포인트를 주고, 그리고 요즘 다이와 피어라든가 그런 데서 이렇게 이쁘게 피싱 자켓처럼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도 너무 두껍지 않고 얇은 베스트를 입어줬어요.
안에 셔츠도 보면은 블랙 포인트를 이렇게 줬네. 요런 느낌으로 매치해도 아 좋아요. 여기에 만약에 그냥 기본 그레이 996이 들어갔다? 뭔가 재미가 없어. 이 코디가 물론 이 오른쪽에 996에 맞춰서 한 거긴 하지만 요 정도 컬러 매치는 이제 할 수 있는 사람으로 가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막 들어버립니다. 코디에 대해서 더 설명할 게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뭐야?
아, 그리고
아, 가방. 여기다 또 이제 검정색 단추 스냅 포인트 들어갔으니까 검정색 가방 들어가고, 이 새끼 또 변태처럼 검정색 반지까지 꼈네. 이 새끼.
뭐 이렇게 막 넣고 다니면 볼록볼록 튀어나오고 좀 흉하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약간 이런 미니 백 같은 거 가볍게 소지품 넣고 다닐 수 있도록 미니 백 같은 거 하나 넣어주고.
요 가방도 예쁘네. 요 정도 색조합으로 코디를 할 줄 안다? 아, 그러면은 기본 컬러보다는 요 다크 그레이 컬러로 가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내가 요즘에 뉴발란스 신발 정말 많이 신잖아. 뉴발란스 신발 중에서도 대표 라인 574, 996 가지고 코디를 해본 컨텐츠고, 이런 제품들은 사실 스테디란 말이야. 막 유행을 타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오래 전부터 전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이자 지금 신어도 전혀 촌스럽지 않은 신발이기 때문에 기본 신발로 장만해가지고 신는 것도 아주 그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나도 솔직히 이거 신고 싶어. 근데 290 사이즈밖에 안 나오는 거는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에? 그런 부분이 살짝 조금 아쉽다. 사이즈 폭이 넓혀주면은 좋을 것 같다. 그런 멘트를 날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새끼야.
끝.
Come, baby, come on. Got your love, got a feeling, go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